최근 유시민 전 노무현재단 이사장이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에 대한 검찰 수사와 관련해 윤석열 대통령이 시켰다고 보는 게 합당하다고 주장했다. 이와 관련해 김근식 전 경남대학교 교수가 지난 21일 자신의 SNS에 글을 남겼다.
이 정도면 고질병입니다. 평생 달고 살아야 할 만성질환입니다. 치료가 힘든 불치병입니다. 한동훈 장관을 허위사실로 명예훼손한 죄로 법원에서 500만원 벌금 선고받은 게 엊그제인데 또 아무 근거 없이 사실관계 확인 없이 다짜고짜 대통령이 이재명 수사 지시했다는 유언비어를 발설합니다. 이재명 수사는 민주당 대선 경선에서 그네들이 제기한 것이고 문재인 정권 하에서 수사와 기소가 시작된 사건입니다. 범죄 있는 곳에 수사가 있다는 원칙하에 검찰은 검찰의 일을 할 뿐입니다. 민정수석실을 폐지한 윤석열 정부가 이재명 수사를 지시했다는 근거를 내지 못한다면 허위사실 명예훼손으로 상습범죄자 누범처벌 면치 못할 겁니다. 저도 정치 이슈에 대해 발언할 때는 기본적으로 팩트체크와 함께 명예훼손 고발 우려를 항상 철저히 따져보고 신중하게 이야기합니다. 이따위 무분별한 아니면 말고식 거짓말을 태연스레 남발하는 거 보니 과연 대작가임은 분명해 보입니다. 쓸데없는 정치 발언 하지 마시고 정치 대하 소설이나 쓰세요. 유 작가님.